예, 한번 보겠습니다. 밥. 예. 기가 막히게 됐네요, 밥이요. 엄청 찰지네요, 밥이요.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이야, 맛있게 쪄졌네요. 이야, 야, 너무 맛있게 보이지 않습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마음이 따뜻한 남자 김대석 셰프입니다. 오늘은 저에게 광고 의뢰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파동 그릇으로 오십 가지 요리가 가능한 마술 같은 그릇을 소개를 할까 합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을 지금부터 셰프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전자레인지와 파동 그릇인 힐링 매직컵을 이용하여 맛있는 요리 몇 가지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모양도 이쁘고 크기도 참 적당한 크기거든요. 그리고 간단 요리하기 정말 편한 도자기 그릇입니다. 이거요. 힐링 매직컵이요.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은 이 까맣게 이렇게 된 부분이 파동 물질입니다. 파동 물질이 전자레인지의 전자파를 다 흡수를 하거든요. 예, 그래서 원적외선으로 바꿔주거든요. 예, 지금부터 요리를 한번 하기 전에 재료 소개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다섯 가지 재료를 설명한 후 전자레인지를 이용하여 요리를 해 보겠습니다. 라면 한 봉지, 콩나물 한 줌, 그리고 이거는 수돗물입니다. 수돗물 오백 밀리리터, 그리고 감자 한 개, 고구마 한 개요. 쌀을 삼십 분 정도 불렸는데 종이컵 한 컵입니다. 백오십 그램, 따뜻한 물 종이컵 한 컵 백오십 그램, 물만두 일곱 알 준비했습니다. 먼저 밥부터 맛있게 지어 보겠습니다. 자, 힐링 매직컵에 불린 쌀 백오십 그램입니다. 예, 따뜻한 물 종이컵 한 컵 백오십 밀리리터요. 이렇게 딱 붓고, 예, 뚜껑 닫고요. 그대로 전자레인지에 넣으면 됩니다. 이제.
전자레인지에 넣고 시간을 팔 분 하면 됩니다. 팔 분. 시작 딱 누르면 됩니다. 예, 팔 분이면 밥이 완성이 됩니다. 예, 팔 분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 됐습니다. 문을 열고요. 예, 여기서 이제 꺼내면 안 되고요. 예, 다시 문을 닫고요. 예, 뜸을 들여야 되거든요. 뜸을 오 분 정도 뜸을 들인 후에 다시 꺼내겠습니다. 예, 오 분이 지났습니다. 예, 문을 열고요. 예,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뜨거우니까요. 예, 뜨거우니까 장갑을 끼고, 자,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짜자잔, 짠. 이야, 이것이 이제 최고의 밥 아닙니까? 최고의 밥. 예, 한번 보겠습니다. 밥. 예. 기가 막히게 됐네요, 밥이요. 엄청 찰지네요, 밥이요. 바로 보이죠? 밥이 그냥 너무 찰지게 보여요, 완전히요. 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제가요. 이야, 너무 맛있습니다. 아, 밥이 너무 잘 됐네요, 진짜. 물을 아까 오백 밀리리터요. 예, 물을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예, 물을 담아서, 예, 전자레인지에 넣고요. 시간, 이거는 이제 물은, 찬물은 십 분, 미지근한 물은 한 팔 분, 구 분 정도 돌리면 되거든요. 예, 십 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예, 시간이 다 됐습니다. 문을 열고요. 예, 물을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이야, 물이 팔팔 끓고 있죠? 자, 컵으로 물을 한번 떠보겠습니다. 조금만 라면 끓여야 되기 때문에요. 예, 조금만 뜨겠습니다. 예, 너무 뜨거워서 안 되겠네요. 조금만 오 분만 식히겠습니다. 자, 오 분이 지났습니다. 예, 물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야, 물이 다네요, 달아. 이야, 이 힐링 매직컵으로 병원에서 많이 사용, 환자분들이 많이 사용한다고 하거든요. 특히 암 환자분들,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 이 물 맛이 너무 좋다고 얘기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물을 지금 계속 집에서 끓여 먹고 있는데 이 물맛이 일반 생수 먹는 것보다 훨씬 좋아요. 이 물로 라면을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제가 반컵 좀 안되게 마셨으니까 이거 이 물량이 한 사백오십 밀리리터 되거든요. 이게 종이컵 세 개 분량입니다. 이 물이요. 라면 한 봉지에 종이컵 딱 세, 세 컵 들어가거든요. 라면을 넣어서 끓여 보겠습니다. 네, 라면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라면이 이게 쏙 들어가거든요. 예, 그리고 콩나물 아까 준비한 거요. 이렇게 해서 뚜껑 덮고, 예, 넣어서 끓여 보겠습니다. 시간은 사 분 돌리면 딱 좋습니다. 예, 문을 닫고요. 예, 사 분을 맞추고 스타트 하겠습니다. 예, 스타트. 예, 사 분을 기다리겠습니다. 네, 시간이 예, 다 됐습니다. 예, 문을 열고요. 문을 열고 뜨거우니까 항시 장갑을 끼야 되거든요. 예, 꺼내고 예, 뚜껑을 열어 보겠습니다. 이야, 라면이 잘 됐습니다. 이야, 너무 맛있게 보이지 않습니까? 라면이 쫀득쫀득하게 된 것 같습니다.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야, 면발이 쫄깃쫄깃하니 너무 맛있어요. 네, 라면 완성됐고요. 이제 감자하고 고구마 이제 준비하겠습니다. 네, 고구마하고 감자를 한번 쪄보겠습니다. 이 고구마하고 감자는 물에다가 한번 살짝 묻혀야 되거든요. 네, 물에다가 살짝만 담그면 돼요. 물을 붓는 거 아니라, 예, 살짝 담가갖고 넣고요. 이것도 고구마.
예, 뚜껑 닫고요. 예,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예, 넣어서 고구마는 딱 십 분쯤은 되거든요. 예, 십 분 하고 스타트. 예, 십 분 기다리면 정말 맛있게 쪄집니다. 고구마 감자가요. 예, 다 됐습니다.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이야, 맛있게 쪄졌네요. 이야, 예, 뜨거워서 예, 집게로 자, 감자 얼마나 잘 익었는가 한번 보겠습니다. 어우, 엄청 뜨겁네 이거. 어우, 뜨거워라. 이야, 너무 맛있게 보이지 않습니까? 밤고구마입니다. 밤고구마 이것이요. 밤고구마. 감자도 어우 뜨거워서 이거. 이야, 감자도 너무 맛있게 보이지 않습니까? 오, 뜨거워 뜨거워. 이렇게 전자레인지에 십 분 딱 돌리면은 이렇게 맛있게 쪄집니다. 일반 솥에다가 찌게 되면은 이거는 최소한 이십오 분 걸리거든요. 강불로 하더라도. 근데 십 분 만에 이렇게 완성되는 거 마술을 부린 듯 너무 맛있게 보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물만두 한번 쪄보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물만두 한번 쪄보겠습니다. 예, 물만두는 예, 그래서 붓고 물은 조금만 종이컵 한 사분의 일 컵 정도 되거든요. 예, 물만두라서 물이 약간 필요합니다. 예, 뚜껑 닫고요. 예, 딱 삼 분쯤 됩니다. 삼 분요. 물만두는 삼 분 시간 맞추겠습니다. 삼 분이 지났습니다. 예, 뚜껑을 열고요. 어우, 자, 꺼내겠습니다. 뚜껑을 열겠습니다. 이야, 만두가 그냥 너무 맛있게 쪄졌네요. 이거 물만두입니다. 물만두. 시식 한번 해보겠습니다.
쫄깃쫄깃하니 너무 맛있습니다. 제가 지금 소개했던 힐링매직컵으로 맛있는 요리 많이 해 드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김대석 셰프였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